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지개벽TV 방송 이근봉 시사주간 팩트 시간입니다. 이번 주 팩트로는 한동훈이 말한 헌법 84조에 의해 이재명 대권 꿈이 죽었다.
시사주간 팩트.
여러분, 이재명 꽃길이 사라지고 대권 꿈이 서서히 죽어가고 있습니다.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 이화영이 쌍방울 대북 송금 사건 판결문에 이재명 104번 언급이 되었고, 이재명 경기도지사에게 17번 이상 보고했다고 검사 보고서에서 나왔습니다. 이화영은 6월 7일 9년 6개월의 중형을 받았고, 이재명은 특정경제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상 뇌물, 외국환 거래법 위반, 남북교류협력법 위반 등으로 불구속 기소가 되어 공직선거법 위반, 이중교사, 대장동, 백현동, 성남FC 위례 신도시 사건 재판 등과 함께 이제 일주일에 몇 번, 네 번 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럼 일주일에 사회 법원에 가게 되어 여의도에 있는 시간보단 법원에 가서 있는 시간이 더 많아지게 되었습니다. 사실 따지고 보면 야당 당수도 힘든 입장이고 국회의원 하기도 힘든 것입니다. 그러니 이재명 대통령에 당선되어서 모든 죄를 다 끝내려고 했습니다. 6월 9일자 한동훈 본인 페이스북에서 이렇게 글을 써 올렸습니다. 이미 진행 중인 형사재판은 형사 피고인이 대통령이 된다고 해서 중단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헌법 84조에 말하는 소출한 소수의 제기란 제기만을 의미하는 사건이라고 보기 때문입니다. 형사 피고인이 대통령이 된 다음에 실형이 아니고 집행유예만 확정되어도 대통령직이 상실됩니다. 선거를 다시 하는 거죠. 대북 송금 범죄 등으로 전 경기부지사에 선고된 형량은 9년 6개월 실형이었습니다. 공범들이 관한 재판들에서 줄줄이 무거운 실형으로 유죄 판결이 있으니 자기도 무죄 못 받을 것을 잘 알 것입니다. 그러니 대통령 당선 감옥 가지 않을 유일한 탈출구로 여기는 거겠죠. 이재명 대표 이제 살맛이 싹 사라졌습니다. 아니 어떻게 한동훈이 나타나 나의 꿈을 박살을 낼까 하고 한동훈 때문에 미치겠죠? 그러나 세상 일이 작은 꾀로 이길 수는 없습니다. 순간은 넘길 수 있지만 거짓이 참을, 진실을 계속 이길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거짓이 아니고 참 진실이기를 서로 바라고 있고 진실을 다 원하고 있다는 것이 세상 사는 순수한 법입니다. 민주당이 국회의장, 법사위원장, 방통상임위원장 등 중요 분과 상임위원장 11개를 다 차지하고 마지막 7개도 국민의힘이 안 받으면 100% 상임위원장을 차지하겠다고 합니다. 그러니 국회가 민주당 것 같을 것입니다. 하지만 제일 무서운 국민이 그 광경을 다 지켜보고 있고 대선이 아직 멀었습니다. 이번 기회에 국회를 완전히 장악하겠다고 생각하겠지만 국회는 순간적 장악할 수 있을지 모릅니다. 국민에게 실망을 안겨주고 있고 국민이 민주당 국회의원으로 생각하겠습니까? 민주당 혼자서 해먹는 국회의원 반쪽짜리 국회라고 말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국회의원 숫자가 많다고 해서 이유 없이 또 특검하자고 하겠죠. 그러나 여러분 스스로 욕심이 많아서 윤 대통령의 특검 반대할 수 있는 명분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도 아무 부담감 없이 특검 거부를 할 수 있게 되어서 어떻게 보면 대통령에게 명분을 만들어 주었으니 민주당이 무슨 할 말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욕심 많은 것이 그때 국민에게 호소를 해봐도 이놈들아 대한민국이 민주당 것이냐 하고 잘 걸렸다고 말할 것입니다. 민주당에 한 번 더 물어보겠습니다. 이번 북한에서 오물풍선이 또 오니 민주당은 북한하고 대화를 해야지 강대강은 안 좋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국민의힘하고 대화를 안 하고 민주당 욕심대로 처리하기에 바빠서 법사위원장 자리를 양보를 안 했죠. 그러면서 북한하고 대화를 하라고 하니 이게 말이 됩니까? 민주당에서 할 말은 아니죠. 그리고 말이 나왔으니 한마디 더 한다면 문재인 전 대통령 시절에 북한하고 중국에 가서 그 순간 대화는 이루어졌습니다.
결국 북한에서 우리나라 돈으로 지은 남북 공동연락사무소 그 좋은 건물을 폭파시켰는데 청와대 민주당은 말 한마디 못했죠. 그것이 잘한 것입니까? 북한 김여정이가 문재인 대통령을 가르쳐 갖은 욕을 다 하다가 마지막에는 뭐 삶은 소대가리라고 직접적인 욕을 해도 말 한마디 못했죠. 그렇게 망신을 당하고서 그럼 그때 대화가 되었습니까? 민주당은 안보의 정신을 좀 차리세요. 그리고 국민의힘에게 법사위원장 자리를 양보를 하시고 대화를 하세요. 그것이 원칙 아닙니까? 그런데 그건 또 못하겠죠. 민주당은 국민의힘 전당대회에서 대표로 한동훈이 출마 안 하기를 바라고 있지만 한동훈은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민주당 때문이라도 100% 당대표에 출마할 것입니다. 당대표가 되면 171대 1로 상대할 것입니다. 민주당의 잘못을 지적하며 정치의 새 바람을 일으킬 한동훈 출마할 준비가 다 끝났습니다. 민주당은 조금만 기다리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의사 선생님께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국민 여러분, 의사 선생님들 들어보세요. 세계 나라 의사가 죽어가는 환자를 병원에 있는데 나는 몰라라고 책임 없이 치료 안 하고 길거리에 나가서 시위하고 그럽니까? 미국, 영국, 독일, 일본, 중국, 호주 어느 나라가 의사들이 환자 안 보고서 무기한 집단 휴진을 합니까? 유일하게 한국 의사들만 환자 안 보고서 치료 안 하고서 휴진하지요. 그런 급한 환자가 의사 믿고 병원에 찾아왔는데 치료를 못 받고서 그냥 죽어도 한국 의사들은 60%는 다 몰라입니까? 그럼 의사 자격이 있는 것인가요? 병원에서 급료를 못 받았습니까? 급료 2억부터 4억까지 다 매월 받았죠? 의사 선생님이 무엇이 부족합니까? 부족한 것이 없죠? 의사가 부족해서 정부가 그것도 27년 만에 1,500명을 늘리는 게 무슨 잘못입니까? 국민은 70% 이상 찬성인데 의사 선생님 더 욕먹기 전에 환자가 있는 병원으로 빨리 돌아가세요. 그것이 정답입니다. 의사가 사는 길은 병원으로 돌아가는 길뿐이 없습니다. 천지개벽 TV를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국민 여러분 고맙습니다.
천지개벽TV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구독, 알림, 좋아요 설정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화면 우측 하단에 구독 버튼을 누릅니다. 그리고 구독 옆에 생성된 종 모양을 클릭하고 다시 전체를 누릅니다. 화면 좌측 하단에 엄지척 버튼을 눌러 좋아요를 표시합니다. 이제는 여러분도 천지개벽TV의 구독자가 되어 가장 먼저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